안녕하세요. 이번 과정에서는 손을 한번 만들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 학생들 여러분들 수준에서 조금 만들기 쉬워야 되니까 아주 간단한 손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캐릭터를 선택한 다음에 일단은 hide selection 시키고요. 박스를 일단은 top 화면에서 박스를 드래그해서 손바닥 형태를 간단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modify로 이동해서 segment, length segment의 개수를 4개로 만듭니다. 자, 그러면 손가락의 그 높이가 상당히 높죠, 그죠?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두께를 낮춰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height 값을 조금 줄여서 약간 사각형, 정사각형스럽게 조금 만들어 주시고요. 뭐 스케일로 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R 버튼 누르고 스케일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손바닥의 형태. 그 다음에 top 화면으로 가서 Edit Poly로 바꾸신 다음에 1번 vertex selection에서 앞부분을 선택하시고 중앙에 있는 여기 중지 정도가 나와야 되니까 손등을 위에서 바라봤을 때 형태처럼 이렇게 좀 다듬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 그죠? 뭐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일단 최대한 쉽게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내면 polygon selection으로 바꾼 다음에 내면을 선택하시고 이번에는 bevel이라는 걸 이용을 합니다. bevel의 세팅 값을 이용을 합니다. 자, 세팅 누르셔서 그러면 세팅을 누르시면 그룹 지어져서 튀어나오는데 위에 부분에 by polygon이라는 걸 체크하시면 면이 이렇게 분리돼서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손가락의 길이 정도 적당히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께, 끝부분의 어떤 경사값을 잡아줍니다. 됐으면 체크하시고, 높이가 좀 너무 두껍네요. 그럼 위아래 값 스케일로 살짝 눌러서 앞부분을 정사각형스럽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이 너무 벌어지니까 이상하죠, 그죠? 약간 크게 보겠습니다. Alt W T.
자, 그런 다음에 손가락의 길이를 잘 생각하셔가지고 위치를 조금 변형시켜 줍니다. 로테이션 시키면서 새끼손가락은 아래쪽에 되게 낮게 있을 테니까 조금 짧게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손가락의 네 개의 손가락의 형태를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주먹을 쥘 때 나중에 이 부분에 세그먼트가 세 줄이 이렇게 들어가면 주먹을 쥘 때 상당히 효과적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Swift Loop를 이용해서 Swift Loop 보시면 Swift Loop 있죠, 그죠? 보시면 Swift Loop를 이용해서 선분을 이렇게 추가시켜 줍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에 나올 지점 정도를 선택하시고 다시 추가시키고요. 이렇게 수평을 만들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수직선을 다시 밑에 쪽에 조금 선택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이 됐죠. 아래쪽은 위에서 봤을 때 손이 약간 손목 쪽에 가까우니까 조금 좁아질 것 같아요. 그럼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뒤쪽에 손목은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버리겠습니다. 내면 선택하고 Delete. 자, 그런데 손의 형태는 팔각형이 나와야 되는데 팔각형의 형태가 지금 아니죠, 그죠? 식각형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지금 약간 이쪽 라인에 선을 하나 잡아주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 라인에 선을 하나 잡아주는 게 똑같은 방법으로 Swift Loop를 이용해서 옆쪽 라인에 선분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걸 잡아주기 전에 이렇게 잡아주고 뭐 하죠. 자, 그런 다음에 형태를 조금만 다듬어 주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선분 선택을 하시고 Collapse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합쳐버리겠습니다.
손바닥 쪽은 좀 더 합칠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손등 쪽은 약간 두툼하게 튀어나올 것 같아요. 약간 조금 튀어나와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손등 라인에 있는 선분을 이용해서 약간 튀어나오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귀퉁이에 있는 점, 손목의 귀퉁이에 있는 점을 Y축으로 줄이고, 자, Y축으로 줄이고 가운데 있는 부분을 조금 내려서 손목을 약간 타원스럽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나머지 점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Y축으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옆쪽에 부드러운 곡선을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약간 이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나죠. 반대쪽도 똑같이 잡아줍니다. 이렇게. 손가락 끝은 조금 이따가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앞부분에 있는 손을 조금만 앞으로 튀어나오게 이렇게 각을 만들어 주죠. 이렇게 튀어나오게 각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선택하고 앞으로 조금 돌출시키시고요. 1번으로 바꾼 다음에 그 점을 살짝 이동시키면서 조금의 각을 조금 형성시켜 주겠습니다. 이건 정답은 아니고 그냥 선생님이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편하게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가르치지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본 건데, 생각 외로 뭐 어려울 수도 있고요.
학생 여러분이 따라하기 좀 쉽게 생각을 해본 건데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만들었는데 마디를 지금 현재 두 마디로 이렇게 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마디가 세 마디가 나오는 거죠, 손가락이. 자, top 화면에서 2번 선택하시고요. 선분을 하나 이렇게 선분을 커넥트를 이용해서 커넥트 세팅 2개, 그럼 끊어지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하지 마시고 아마 선이 삐뚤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스케일로 이렇게 한번 X축으로 누른 다음에 수평으로 한번 돌려주세요. 그 각도대로. 그럼 선분이 그대로 정리가 됩니다. 한번 눌러주시고 이 로테이션으로 살짝 돌려줍니다. 그 방향대로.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커넥트, 다시 커넥트, 다시 커넥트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그 방향대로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는 눌러준 다음에 경사가 졌기 때문에 돌려줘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다시 스케일로 한번 눌러주시고 살짝 돌려줍니다. 스케일로 한번 눌러주고 돌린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네요. 자, 그 다음에 2번 다시 선택하시고 손가락에 선분 하나씩만 선택합니다. 자, 하나씩만 선택하신 다음에 루프 선택을 해줍니다. 루프 선택. 단축키는 Alt L이라고 했죠. 자, 루프 선택해 주시고 chamfer 명령, 목각기라 그러는데 chamfer 명령, 한 선분을 두 선분으로 만드는 명령입니다. 뭐 세팅을 이용해도 되고요. Chamfer, 그러면 선분 하나가 두 개로 쪼개지게 됩니다. 적당하게 크기 맞추시고 체크하시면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 손가락은 눈에 잘 띄지도 않은 부분일 뿐더러 선분을 이렇게 많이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윗부분은 마디가 두 개, 아래쪽은 한 개 정도만 나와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래쪽 선분을 선택을 하고 collapse, 아까 썼던 collapse 기능을 써서 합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있는 선분은 죄다 선분 한 개로 형성되게끔, 그 다음에 위쪽은 마디가 이렇게 선이 두 개가 나오게끔 해서 그 마디를 선택하고 collapse를 시키면 선분이 점으로 합쳐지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아래쪽은 한 선분이고 위쪽은 선분이 두 개인 마디가 만들어졌어요. 자, 근데 이렇게 뻣뻣하면 너무 손의 느낌이, 릴렉스한 손의 느낌이 안 들겠죠. 그죠? 그래서 조금 인위적으로 원래 뭐 그 만드는 유저에 따라서 약간 bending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갖다 붙이는 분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계신데, 선생님은 그냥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을 했으면 해서 나름 그냥 이렇게 일단 일자로 붙인 다음에 수작업으로 이렇게, 자, 선분 면 하나 선택하시고 그 다음 면 loop 선택 이렇게 해줍니다. 면을 앞쪽에 선택이 됐죠? 돌리는 거예요. 자, 돌릴 때 그냥 돌리시면 축의 방향하고 잘 안 맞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로컬로 바꾸시면 조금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그래서 그 면의 방향과 일치하는 회전 좀 시켜서 약간 자연스럽게 손가락이 살짝 휘어지는 느낌이 나게끔, 그리고 control page up 키를 추가시키시면 윗부분으로 이렇게 마디가 조금 더 추가 선택이 되죠. 그러면 살짝 조금 더 돌리시고 그리고 맞춰주시고, 이렇게 좀 인위적으로 맞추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에겐 조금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손가락이 살짝 돌아가네, 그죠? 자, 다시 선택하시고 약간 아래쪽으로 살짝, 그 다음에 control page up 시키시고 추가 선택하시고 조금만 더 살짝 control page up, 조금만 더. 새끼손가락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새끼손가락은 좀 많이 휘어지게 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전반적으로 조금씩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휘어지는 맛이 조금씩 나죠, 그죠? Control page up, 다시 조금 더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새끼손가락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말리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말리게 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조금 더 릴렉스한 손의 형태가 나오겠죠, 그죠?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시간 관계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끝부분을 약간 올려서 손가락 다시 잡아주고요. 조금 더 이제 약간 보완해주고 싶은 부분을 추가적으로 조금씩 위치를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됐네요. 자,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의 위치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엄지손가락은 여기 있는 면을 제거하고 뽑아서 만드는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단순한 손가락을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면을 이용을 해서 제가 3번 이 부분을 Shift 버튼 누르고 뽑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 스케일로 Y축으로 top 화면에서 Y축을 눌러서 수평을 만들고요. X축을 줄여서 면을 최대한 조금 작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E 로테이션 돌려서 엄지손가락이 빠져나가는 위치 정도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엄지손가락의 형태를 좀 더 잡아주시면 되겠죠. 다시 3번 Shift 버튼 누르고 더 뽑겠습니다. 보시고요. 다시 Shift 버튼 누르고 뽑아서 엄지손가락의 형태를 이렇게 구성해 줍니다. 자, 그러면 뚫린 부분이 이렇게 생기죠? 오른쪽에 캡을 이용해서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1번 점과 점을 선택하고 커넥트 명령 연결시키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top 화면에서 봤을 때 조금 튀어나올 수 있게끔 대충 이렇게 각을 잡아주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이 너무 튀어나왔네. 근데 옆 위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줄일게요. 조금만 더. 뭐 형태를 선을 하나 더 잡아 가지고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줄 수도 있지만 그냥 크게 디테일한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의 위치값을 잘 보시면 이렇게 생긴 엄지손가락은 없겠죠. 그죠?
손가락을 잘 보시면, 그래서 4번 선택하시고요. 여기 두 마디 정도를 로테이션 시킵니다. 엄지손가락은 대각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울여서 아래쪽으로 떨어뜨립니다. 그 다음에 측면 쪽에서도 살짝 기울여 주시면 엄지손가락의 형상을 어느 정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좀 아쉽긴 하지만 대충 요 정도만 해줘도 엄지손가락의 느낌은 최대한 풍겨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형상을 잡아줄 수도 있고요. 자, 엄지손가락도 마찬가지 관절 부분은 선분이 조금 더 추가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Swift Loop로 이쪽에 선분 추가시켜서 좀 더 다듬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2번 선분 하나, 선분 2개 루프 선택합니다. 그러면 쭉 연장선 선택됐죠? 그리고 chamfer, 아까 썼던 chamfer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쪽 아래쪽이 선분이 그 손가락이 접힐 부분이니까 이쪽은 collapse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접어버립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collapse 기능을 써서 이런 식으로 합쳐버리겠습니다. 그럼 위쪽은 선분 2개, 아래쪽은 선분 하나. 자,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좀 볼록한 느낌 같은 거 이쪽에 약간씩 이렇게 솟아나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아쉽지만 그냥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손의 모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캐릭터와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조금 뭐 아쉽긴 하지만, 자, 그러면 unhide all 해서 캐릭터를 불러옵니다. 자, 프론트 화면에서 한번 맞춰 볼게요. 손을 선택을 하시고 옮긴 다음에 E 버튼 rotate 시킵니다. W 버튼 위치 옮기고 R 버튼 스케일을 줄이겠습니다. 그 다음에 맞추세요. 크기가 크다면 다시 좀 더 줄이시고요.
자, 정면에서 크기가 대충 맞다면 측면을 확인해야 되겠죠. 그죠? 측면에서 맞는지. 그 다음에 측면에서 손이 꺾어지는 방향과 손가락이 좀 일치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그죠? 로테이션 시켜서 조금 이렇게 조금 뭐 엉성하긴 하지만, 자, 몸 선택하시고 Edit Poly 넘어가서 Show and Result on 체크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Attach 기능을 이용해서 손을 attach 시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붙었죠? 자, 여전히 구멍은 뚫려 있습니다. 3번 선택하시고, 그러니까 뚫린 구멍을 다 선택해야 되겠죠. 그죠? 손목 부분을. 그리고 브릿지 기능을 이용해서 붙여버립니다. 그러면 굵기는 안 맞아요. 손 쪽에 있는 형태는 거의 타원 형태에 가깝고 손목 쪽에 있는 부분은 원형에 가깝기 때문에, 그럼 2번 선택하시고 윗부분 Alt L loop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백스페이스 지웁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목의 형태만 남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Edit Poly 상에서 손목 부분을 선택하시고요. 뭐 1번으로 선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긁어서 선택하시고 두께를 조금씩 키워서 형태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형태를 맞추면 항상 측면에 가서 그 형태가 맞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너무 좁아지거나 하진 않았는지 반드시 확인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2번으로 Alt L loop 선택하시고요. 형태가 너무 싶으면 약간씩. 자, 그리고 이쪽이 손목 부위이기 때문에 다시 위치를 조금 더 잡아서 크기를 좀 더 맞춰줍니다. 자, 그리고 손목 부위도 관절이기 때문에 선분의 위치를 조금씩 옮겨서 조금 붙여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손의 형태를 이렇게 붙여서 만들었죠. 그죠? 그러면 손의 길이가 맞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손의 길이가 맞는지도.
자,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전반적으로 일단은 마무리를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는데 5번 선택하셔서 smoothing group을 한번 통일시켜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렌더링을 걸면 화면이 다 면이 깨어져서 나옵니다. 이렇게 각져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브젝트를 선택하시고요. 아래쪽에 가보면 Polygon Smoothing Groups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에 Clear All 한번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뭐 숫자판에 1번 정도를 숫자판 Clear All 숫자판에 1번 체크하셔서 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각진 면은 없어지죠. 그죠? 자, 여기에 여기까지가 이제 일단 어느 정도 기본 데이터는 마무리가 됐는데 다음 시간에는 얼굴에 그 얼굴을 한번 그려가지고 눈, 코, 입을 대강이라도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원펀맨이라든지 이런 이 캐릭터를 이용해서 한번 다른 캐릭터를 한번 변형시켜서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다음 시간에는 얼굴을 한번 만들고요. 그 다음 과제는 원펀맨 캐릭터 같은 거나 다른 캐릭터를 응용해서 한번 변형을 시켜서 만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수고하셨습니다.